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십칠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오늘은 이제 곧 이번 주 월요일부터 있을 지티씨하고 그 다음에 SOCAMM 이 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티씨는 뭐고 SOCAMM은 뭐냐? 이 두 단어를 못 외우면 이번 주에 뭔가를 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이번 주에 계속 반도체가 시장을 리딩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인데 지티씨와 SOCAMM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새로운 기술 개발 전쟁이 이 라운드에 들어갔다. 이제 에이치비엠 시대에서 새로운 기술 전쟁, 좀 더 섬세하고 그 다음에 customize된 자기만의 기술을 가지고 더욱 굳건하게 아성을, 자기 성을 구축해가는 그러한 시장이 전개되고 있다. 이번 GTC 이공이오가 굉장히 그런 면에서 올 상반기 중요한 핵심 어떤 플래그십 가이드라인이 될 것이다. 여기에 rubin, 네, 엔비디아 rubin, 그 다음 자율주행, 로봇 전쟁 이쪽으로 확산, 그 다음 양자 컴퓨터까지 여기 뺐는데 확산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죠? 엔비디아죠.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박스권 트레이딩이 전망된다. 이 정도를 보고 지티씨와 SOCAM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또 수혜주는 뭐가 있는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십시오. 먼저 GTC 이공이오가 오늘부터, 월요일부터 개최가 되죠. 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오 일간 엔비디아가 주최하는 GTC 이공이오가 개최된다. 젠슨 황 씨이오의 keynote가 한국 시간 기준으로 삼월 이십칠일 날 나오는 삼월 십구일 수요일이네요. 삼월 십구일 오전 두 시에서 오후 네 시로 계획되어 있다. 에이아이, 디지털 트윈, 양자 컴퓨터, 휴머노이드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룰 예정이다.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한번 보면 에이아이, 디지털 트윈, 네, 양자 컴퓨터, 휴머노이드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룰 예정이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제품의 활용처 등 에이아이 생태계와 향후 방향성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기-, 수 있는 그러한 기간이 될 것이다. 네, 수요일 날 오전 두 시에서 오후 네 시에 예, 우리나라 시, 아, 저, 미국 시간이죠. 네, 젠슨 황의 keynote가 있다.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에이아이, 디지털 트윈, 양자 컴퓨터, 휴머노이드. 자, 그러면 먼저 이번에 지티씨를 이야기했을 vera rubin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vera rubin은 뭐냐? rubin은 좀 들어봤는데 vera가 뭐냐? 어떤 사람도 vera라고 이야기하고 원래 이름은 vera 루인인데 여기에 대한 이해가 먼저 선행이 돼야 됩니다. vera 루인은 사람 이름입니다. 천문학자 이름이죠. 네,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 엔비디아의 새로운 아키텍처 이름이 vera 루인이다. 이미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아키텍처의 하나의 이름이죠. 네. vera 루인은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 은하의 회전 속도에 대한 관찰을 통해 암흑 물질의 존재에 대한 강력한 증거를 제시했으며 이는 물리학 분야에 큰 공헌을 했다. 전체 물리학자시네요. 이전에 엔비디아의 G, G, 네, 지피유 아키텍처 이름을 뭐 Fahrenheit, 켈빈, 음, 클레빈, 켈빈, 랑킨, 커리, 테슬라, 페미, 케플러, 맥스웰, 파스칼, 볼타, 터닝, 암페어, 아다, 러블레스, 호퍼, 블랙웰, 다양한 물리학자 이름을 따서 아키텍처 이름을 지었는데 이 엔비디아의 아키텍처는 뭐냐? 엔비디아의 전체의 어떤 시스템과 그 다음에 코딩 전체를 이뤄가는 하나의 큰 프레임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뭔가를 연결하고 만들고 운영케 하는 그런 operation 시스템이다. 굉장히 중요한 프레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공이오의 핵심은 vera rubin, 여성 물리, 천체 물리학자를 딴 rubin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vera rubin 이번에 아키텍처의 특징이 뭐냐? 에이치비엠 포 십육 단 열두 개가 탑재된다. 오케이. 오, vera rubin의 아키텍처는 에이치비엠 포가 십육 단인데 열두 개가 탑재될 예정이다. Base die, logic die를 foundry하여 지피유에 바로 에이치비엠을 적정하는 새로운 시스템이 적용될 것이다. 네, 적용. Hybrid bonding 적용도 가능성이 높다. 다시 한번 여기서 큰 특징이 세 가지가 나타나는데 에이치비엠 포 십육 단 열두 개가 탑재되고 logic die를 foundry화해서 그 위로 바로 지피유를 쌓아 올리는 전략, 하이브리드가 적용될 것이다. 루빈에는 에이치비엠 포 십육 단 열두 개가 탑재될 예정이다. 따라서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삼성전자의 발걸음이 바빠지게 됐다. 에이치비엠 포는 에이치비엠 쓰리이와 생산하는 방법이 많이 바뀔 예정이다. 오호. 지금 시장을 휘어잡는 에이치비엠 쓰리와는 에이치비엠 포는 많이 다르다. 어떻게 다르냐? 가장 대표적인 게 base logic die들을 foundry하여 지피유 위에 바로 에이치비엠을 적정하는 방법, 이 시기가 될 것이다. 그렇죠? Hybrid bonding이 적용될지 관심사이다. 이게 이제 핵심이죠. 한번 봅시다. 현재 이게 에이치비엠 쓰리의 기본 모델이죠. 에이치비엠 디램 쪽이 있고, 다음에 지피유가 있고, 이 밑에 에이치비엠 그 디램 쪽을 연결하는 base die를 이렇게 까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 이 지피유가 밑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logic die를 foundry화해서 바로 연결하는 이 시스템, 그렇죠? 네, 이 logic die를 바로 위로 연결하는 이 시스템, 이게 에이치비엠 포의 핵심이다. 이게 rubin의 핵심이다. 이게 십육 단까지 쌓고 그 다음에 hybrid bonding으로 이 안에 다양한 뭔가 bump를, bump나 bump를 없애버리고 붙이는 거, hybrid bonding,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게 루빈이다. 육 세대 에이치비엠 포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지피유를 밑에 깔고 그 위에 디램을 올리는 이 구조, 이게 루빈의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 이 base die를 파운드리 할 수 있는 회사는 두 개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분야에서 큰 어떤, 어, 자기 나름대로의 프라이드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적용해서 만드냐, 성공하느냐, 수율을 잡느냐가 핵심인데 아직까지 좋은 소식은 들려오지는 않습니다. rubin은 기존의 호프나 블랙웰과 달리 설계부터 쌓아올린 채, 쌓, 다르게 쌓아올린 최점, 최첨단 에이아이 가속기다. 그렇죠? 에이아이 가속기. 한 세대를 뛰어넘는 성능 향상이 예상된다. 오케이. 여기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쓰리이가 아니라 메모리가 에이치비엠 포가 들어간다. 십육 단이 들어간다는 거죠. 메모리 개수도 네 개에서 여덟 개가 아닌 여덟 개에서 열두 개로 대폭 늘었다. 십육 단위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기존 블랙웰로, 블랙웰로 휩쓴 엔비디아 인공지능 칩 열풍이 차세대 제품으로 옮겨 붙었다. 오케이. 한 세대에 앞서간 신제품 rubin을 출시를 앞당겨 경쟁사의 추격을 뿌려친다는 전략이다. 이게 엔비디아 전략이죠. 육 일 미국 대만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육 년 출시 예정인 rubin을 육 개월 앞당겨서 올해 삼 분기에 내놓을 계획이다. 올해 삼 분기. 모건 스탠리는 최근 엔비디아 A칩 생산 중인 티에스엠씨 관계사들이 rubin의 칩 생산을 준비하고 있, 있으며 차세대 에이아이 제품 개발을 빠르게 착수해 나가고 준비하고 있다. 올 삼 분기에 나올 거라는 건 육 개월 당겨서 이천이십육 년이 아닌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것이다. 굉장히 스피드 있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뒤처졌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한 발 앞서가는 양상. 이 분야에서도 rubin 에이치비엠 포에 있어서도 삼성전자는 전혀 뭔가가 안 나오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앞서가고 있다. rubin에 탑재되는 에이치비엠 포 경쟁이 뜨거워질 전망이야. 당연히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백억 달러 수준에서 올해는 칠백억 달러, 이천이십구 년 천오백억 달러에 달할 전망이다. 와, 칠이 십사 두 배씩 늘어나는 거죠. 시장 점유율 싸움이 기업 명운을 걸만하죠. 더불어 에이아이 메모리칩 시장도 연간 두 자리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에이치비엠 쓰리 경쟁에서 판정승을 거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초반 물량 선점을 통해 승기를 잡을 것이다. 에이치비엠 포. 에스케이 최태원 그룹, 최태원 회장이 지난 씨이에스에 가가지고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와 에이치비엠 포 공급을 육 개월 앞당겨달라고 요구했다. 이미 에이치비엠 포 공급 계약을 맺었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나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그럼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삼성전자의 어떤 전략은 시장에 알려지는 것이 없는데 하이닉스 전략을 한번 봅시다. 하이닉스는 그동안 이 년 단위로 개발한 에이치비엠 기술력을 일 년 단위로 좁혀 초격차를 유지하는 전략이다. 여러분, 쌍점 벽해줘. 이 초격차라는 단어는 삼성전자만 사용했었는데 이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에이치비엠 포에 이어 이천이십육 년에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이를 양산하는 로드맵을 구상 중이다. 벌써 한 세대가 앞서가네요. 기술 개발이 빨라지면서 추격 중인 삼성전자의 발걸음도 급해졌다. 에이치비엠 포에 다시 한번 일 위를 탈환한다는 계획에서 내년 생산까지 유의미한 제품을 내놔야 할 것이다. 자, 핵심은 이렇게 디램을 열여섯 단을 써야 되는 게 에이치비엠 포인데 이 디램에 들어가는 것은 삼성전자는 일 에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일 에이보다 더 고급 버전 일 비까지 갔다가 지금 에이치비엠 포는 일 씨까지 간 거죠. 더 얇고 더 초밀해지고 더 기술력 있고 발열도 적은 게 일 씨인 거죠. 최대 십육 단까지 써야 될 에이치비엠 포 기술의 핵심은 디램의 회로 선폭을 줄여야 해서 수율을 맞춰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쓰리의 일 에이 디램을 활용했는데 가장 후진 거 에이치비엠 포에는 일 비 디램을 건너뛰고 일 씨로 디램으로 적용할 계획이다. 계획만 있는 거죠. 계획만. 경쟁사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앞설 수 없다는 판단이 있는 것이다. 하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벌써 일 씨에 거의 수율로 잡아가는 게 아닌가 시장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손을 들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치비엠 포가 십육 단, 쓰리 십육 단까지 하이닉스가 이제 실험을 해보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rubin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떠야 새로운 엔비디아의 아키텍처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여기에는 에이치비엠 포가 들어간다. 포는 십육 단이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본딩으로 되어 있을 확률이 높고 그 다음 base die, base die를 이용해서 바로, 어, 지피유 위에다가 바로 에이치비엠 하나로 연결하는 그 시스템이 바로 rubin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포다. 일 씨가 들어갈 확률이 높다. 이 반도, 이 디램 반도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만 하면 rubin에 대한 이해가 잘 잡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듭니다. 이번 GTC 이공이오에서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 세 가지를 한번 봅시다. 첫째, rubin의 시리즈 로드맵 공유가 있을 것 같다. 앞에서 우리가 rubin이 뭔지 공부를 했죠. 엔비디아의 차기 에이아이 칩 플랫폼인 rubin 시리즈에 대한 일정 및 세부 내용을 공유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rubin 시리즈의 첫 제품인 알백은 이십육 년 일 분기 출시 예정이며 에이치비엠 포 십이 단 이백팔십팔 기가바이트를 탑, 기가바이트를 탑재하고 일 점 육 테라바이트 네트워크를 지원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이백팔십팔 기가바이트, 일 점 육 테라바이트 네트워크 지원. 또한 엔비디아의 자체 씨피유 라인업 또한 블랙웰 시리즈의 그레이스에서 rubin 시리즈에는 vera로 변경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씨피유도 그레이스에서 vera로 변경될 것이다. 씨피유도 바뀌는 거죠. 네, 지피유도 바뀌고 씨피유도 바뀌고 여기에 대한, 음, keynote의 시간에 젠슨 황이 언급을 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번 지티씨에는 rubin에 대한 것, 어떤 사양으로 어떤 기술력으로 시장을 공격, 공략하겠다. 두 번째로는 physical 에이아이, 즉 자율주행과 로봇에 대해서도 언급할 확률이 높아 보이죠. 자율주행과 로봇. 지난 씨이에스 이공이오 일월에 열린 미국에 열렸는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을 언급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및 휴머노이드를 활용한 예, 이걸 뭐 토르 칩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가정용 에이아이 컴퓨터인 프로젝트 디짓과 관련된 추가적인 사양 공개가 있을 것이다. 토르 칩, 네, 토르 칩과 프로젝트 디짓 이 두 단어가 또 나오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토르 칩이 뭐냐? 토르란 단어, 자율주행 같은 로봇에 들어가는 엔비디아가 만든 칩 이름이 토르라는 거죠. 네, 토르는 자율주행과 로봇에 들어가는 칩의 이름이다. 자, 그럼 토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 자율주행 관련 칩 역사를 좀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에 또 만든 오린이라는 단어, 오린이라는 칩이 있었죠. 네, 자율주행 칩. 다음에 아틀란이라는 칩이 있었는데 이것은 실패를 하고 만들지 않고 바로 토르로 이름을 바꿔서 이천이십사 년에 나왔나? 이게 토르가. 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하는데 이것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처리량을 가진 그런 칩이 필요하다. 더 강화된 씨피유와 지피유를 탑재한 제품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틀란을 떼고 오린에서 토르 칩으로 바로 바뀌었다는 거죠. 따라서 발표된 신제품 토르는 아틀란보다 이 배 더 빠른 처리 및 이 배 이상의 성능을 가진 칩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토르, 티에이치오알, 토르 칩의 특징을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엔비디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토르 칩의 특징을 한번 봅시다. 네, 이천 TFLOPS, 어, 에프피 에이칠칠팔 트랜지스터, Inference Performance Engine, Multi-Domain Computer Isolation, NVLink 씨투씨, 스케, 스케, 뭐, Scalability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르 칩은 어떤 특징을 갖느냐? 이천 TOPS 및 이천 teraflops를 모두 자율주행 파이프라인에 할애할 가능합니다. 이 테라, 에, teraflops가 일 초에 일조 번을, 일 초에 연산을 하는데 그것을 이천 배 속도로 연산을 한다는 거죠. 네. 또한 운전석 에이아이 및 인포테인먼트 일부와 운전자 보조 기능의 일부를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할 것이다. 다중 컴퓨터 도메인 격리를 통해 동시에 여러 프로세스를 실행이 가능한다. 하나의 컴퓨터 리눅스와 큐엔엑스, 안드로이드를 동시에 실행이 가능하다. 모든 제품, 모든 그 소프트웨어를 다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속도도 이천 teraflops를 제공할 것이다. 여기서 TOPS란 현재 일 초, 연산 일 초 동안 일조 번, 예, 일조 회를 측정하는 그런 특징인데 그걸 이천 번 할 수 있는 이천조를 계산할 수 있는 그런 빠른 그런 칩이 바로 토르의 특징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teraflops 티에프엘오피에스라는 단어를 말하는데 슈퍼 슈퍼컴퓨터의 성능을 음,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가 teraflops다. Teraflops는 컴퓨터가 일 초에 일조 번 부동소수점을 연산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죠? 부동소수점 저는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 초에 일조 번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것, 그걸 이천이니까 이천조를, 이천조를 연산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다. 이천조, 일 조에 이천조의 예, 부동 소수점을 연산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성능이다. 그러니까 초지연, 초절전이라는 거죠. 네. 끊이지 않고 계속 판단하고 상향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토르의 특징을 다시 정리해보면 토르는 기존 여러 컴퓨터를 중앙 집중화한다는 표현 목표를 가지고 설계되었다. 운전자 인포메, 인포메이션 시스템까지 다 하나로 중앙 집중화해서 컨트롤한다는 거죠. 중앙 집중을 통해서 비용과 전력을 줄이며 동시에 높은 기능 향상을 제공하는 것이 이 자율주행에 관련된 칩 토르의 주요 특징이다. 주차, 능동안전, 모니터링, 클러스터, 인포테인먼트 등 서로 다른 컴퓨터에 속해 있던 것을 하나로 묶는다. 네. 엔비디아 토르 이천 번의 teraflops 연산 능력, 인포테인먼트 및 차량 제어, 운전, 에이다스 등 여러 프로세스 대체가 가능하다. 하나로 통합이 가능하다는 거죠. 칠백칠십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들어가고 소비 전력 및 cooling에 관한 사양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다는 거죠. 이것이 제일 중요한 건데 이것에 대해서 언급이 있을 것 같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한 칩이 토르 칩이다. 자, 이번에 우리 GTC 네, 이공이오에 또 나올 단어가 지비 삼백과 SOCAMM이다. 네, 지비 삼백과 지금 지비 이백까지 나왔는데 여기에 SOCAMM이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붙이는 거죠. 이 SOCAMM과 지비 삼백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비 삼백을 이번에 공개할 거고 또한 SOCAMM 기술에 대해서 언급이 있을 것이다. 젠슨황이 지비 삼백 공개와 동시에 SOCAMM을 올 삼 분기부터 출하가 예정되어 있어서 지비 삼백의 공식 공개를 통해 양산 지연에 대한 우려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지비 삼백부터 SOCAMM의 본격적인 적용이 예상되는데 SOCAMM은 뒤에 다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SOCAMM은 Smart Outline Compression Attached Memory Module이다. 아, 뭔가 메모리를 묶어가지고 연결을 해서 뭔가를 빠르고 저전력으로 만드는 시스템이 SOCAMM인데 여긴 지비 삼백이 반드시 지원이 돼야 된다는 거죠. SOCAMM은 엔비디아의 엘피캠의 유사한 개념의 기술이지만 독자적인 메모리 모듈 규격인 만큼 독자적이란 굉장히 중요하죠. 보통 이것은 범용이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 약속이 돼야 되는데 이번에 엔비디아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 독자적인 그러한 메모리 모듈을 만들었다는 거죠.
전용 기판, 소켓, 테스트 장비가 요구되기 때문에 국내 관련 value chain 업체들이 부각될 수 있을 것이다. 대만 기업이 다 들어가고 한국 기업은 곁다리로 몇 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는 지비 이백하고 지비 삼백의 차이를 좀 봐야 되는데, 지비 이백은 삼십육 개의 그레이스 씨피유와 칠십이 개의 블랙웰 지피유를 rack scale design으로 연결하는 게 지비 이백이죠. 지비 이백 엔브이엘 칠십이는 수냉식 rack scale 솔루션으로 단일 대규모 지피유처럼 작동하는 칠십이 지피유 엔브이링크 도메인을 자랑하며 일조 개 파라미터 엘엘엠 추론을 위해 삼십 배 빠른 실시간 성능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만든, 어, 우리 엔비디아의 제품이었죠. 블랙웰 칩이 장착된 내의 첫 번째 선적이 너무 뜨거워지고 칩 간의 연결에 문제가 발생했다. 발열과 connection, connected 된 지비 이백이 문제가 발생을 했죠. 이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한때 흔들렸는데 올해는 지비 삼백으로 건너뛸 것이다. 십이 단의 에이치비엠 쓰리 고대역 메모리가 들어가고 에이치비엠 들어가고 성능과 전력 효율을 높인 설계 구조가 들어가고 지피유당 이백팔십팔 기가바이트를 용량을 지원하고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 여덟 개가 장착이 되는 게 지비 삼백이다. 이 말은 또 나오지 않았지만 발열과 칩 간의 연결, connection, connected를 두 개의 문제를 해결을 했다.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나와봐야 하는 거죠. 올 하반기에 나올 것이다. 그래서 지비 이백과 지비 삼백의 차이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번 GTC 이공이오의 SOCAMM이라는 단어, 지비 삼백이 지원하는 SOCAMM이라는 프로그램, 이 반도체 모듈 이제 디램을 이렇게 묶어놓는 것을 SOCAMM이라고 하는데 자기 자체의 기술력으로 묶었다는 거죠. 규격도 자기 스스로 만들고, 따라서 현재 디램 시장이 상당히 customize 되는 것으로 변동을 하고 있다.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빨리 적용을 해야 되는, 적응을 해야 되는데 삼성은 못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봅시다. 네. 자, SOCAMM에 대한 공부가 필요한 SOCAMM을 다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OCAMM의 개념은 뭐냐? System on Chip Aggregate Memory Module이다. 시스템을 하나로 묶어서 메모리를 여러 개 떨어져 있는 것을 메모리를 하나로 묶어서 만든 모듈이라는 거죠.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주도하는 디램 모듈 표준이다. 네. 엔비디아가 준비 중인 에이아이 피씨용 메모리에 사용될 예정이다. 저전력 디램 네 개가 결합됐다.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가 SOCAMM 기판 위에 저전력 메모리 엘피디디알 파이브가 탑재된 것이다. 아하, 엘피디디알 파이브가 탑재된 게 SOCAMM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모리를 하나로 칩에 올려놨는데 여기에는 엘피디디알 파이브라는 가장 음, 업그레이드된 디디알 파이브가 탑재됐다. 몇 개가? 네, 네 개가 결합되어 있는 게 SOCAMM이다. 이것을 customize만 해서 엔비디아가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SOCAMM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현재 사용되는 SODIMM이라는 그러한 모듈 반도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Small Outline Dual In Line Memory Module로 현재 노트북, 노트북 피씨 등에 사용되는 메모리 반도체로 P, 메모리 반도체 피씨비로 디디알 포나 디디알 파이브를 주로 실장하고 있는 게 SODIMM인데, SODIMM. 네. SOCAMM 기판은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를 주로 실장하며 소비 전력을 최대한 낮춰, 노, 낮춰 높은 전력 효율성을 추구하는 게 목적이다. 기존의 SODIMM, 에스오딤보다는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게 SOCAMM, SOCAMM이라는 거죠. 네, SODIMM 업그레이드 버전이 SOCAMM이다. 이것은 글로벌적으로 서로 약속되어 있는 그러한 어, 모듈인데 SOCAMM은 엔비디아가 자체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SODIMM과 SOCAMM의 차이를 보면 설치 방법은 슬롯에 장착한다. 탈착이 가능한 게 SODIMM이다. SOCAMM은 메인보드에 바로 납땜을 하고 탈착이 불가능하다. 업그레이드는 가능하고 얘는 불가능하죠. 네, 더 낮은 소비 전력, 초박막형 device에 최적화됐다. 아주 소형을 만드는데 대, on system 칩이 모듈 덩어리가 바로 SOCAMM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OCAMM은 개인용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라고 볼 수 있고 on-device 에이아이의 활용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이 되고 있다. 이십오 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SOCAMM 기반 제품들이 상용화 될 것이다. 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떤 종목들을 한번 투자해 볼 만한가 이런 건데, SOCAMM 관련된 것들 보면은 첫 번째 심텍, 기판의 문제라 그랬죠. 시총은 육천칠백억까지 쭉 빠졌다가 올라와서 지금은 이렇게 멈춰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한 번에 모멘텀이 하면은 치고 올라갈 거 삼만 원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지속 보유를 추천합니다. 심텍은 메모리 모듈 피씨비 기판을 만드는 회사이다. 디램 패키지용 비오씨 기판 등을 제작을 하고 있다. SOCAMM용 기판 공급을 위해 엔비디아와 긴밀히 협상 중이다. 아직 썰인 상황이죠. On-device 에이아이 수혜주기도 하다. 이고한신으로 중국 스마트폰 수요 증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엠씨피와 에스아이피 관련된 기판 매출이 증가하면서 동사에게 뭔가 모멘텀이 오기 시작했다. 심텍이 일 번이죠. 두 번째는 티엘비입니다. 티엘비도 이제 기판을 막는데 천구백이십칠억밖에 안 됩니다. 시총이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멈춰 있는데 다시 이만 원대를 형성한 후에 다시 얘도 삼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업이 티엘비다. 네.
메모리 모듈 피씨비를 만든 기업이고 서버 이에스에스 랜드에 들어가는 메모리 기판을 만든다. SOCAMM용 기, 기판 공급을 위해 엔비디아와 긴밀히 협, 협력 중이다. 여기도 아직까지 썰만 나오는 거죠. 작년 삼 분기부터 실적이 turnaround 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에스에스 낸드에 들어가는 기판을 공급을 납품하고 있다. SOCAMM과 씨엑스엘 두 모멘텀이 다 붙은 기업이 티엘비다. 네, 심텍과 티엘비. 마지막은 쓰리에이로직스네요. 쓰리에이로직스 시총이 팔백육십칠억밖에 안 되고 작년 십이월에 상장이 됐는데 뭔가 좀 옆으로 키면서 모멘텀이 좀 필요한데 최근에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다는 거죠. 네, 쓰리에이로직스 SOCAMM 상용, 상용화를 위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급필이 접촉했다는 뉴스로 상한가를 한번 간 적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신규 상장이죠. 국내에서 유일하게 엘피디디알 파이브지 아이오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엘피디디알 파이브 아이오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엔에프씨 근거리 이동통신에 관련된 그러한 그 시스템을 만든 회사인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출자한 펀드가 칠 점 일사 퍼센트 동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SOCAMM에 사용되는 엘피디디알 파이브지 아이오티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 회사가 쓰리에이로직스다. 이렇게 해서 심텍과 티엘비, 쓰리에이로직스 이 세 종목이 우리 SOCAMM 관련 수혜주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GTC 이공이오, 그 다음에 SOCAMM 관련 것들, SOCAMM이 뭐고, rubin이 뭐고, 이 안에 다양한 기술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투자 종목도 이야기해봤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 잃어버리신 분들 저희 카페 주소 찍어 들어오십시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 저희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카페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